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 지혜입니다. 요즘 집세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월세 부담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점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입니다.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월세만 봐도 한숨이 절로 나온다는 푸념도 들려옵니다. 이처럼 주거비는 우리의 가계 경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월세는 다른 어떤 지출보다 고정적으로 그리고 큰 금액으로 매달 나가는 만큼 가계의 숨통을 조여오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을 갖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쩌면 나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 몰라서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노후의 지혜에서는 이러한 주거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정부의 든든한 지원책인 주거급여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2026년 기준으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쉽게 판단하는 방법과 간단한 계산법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나도 모르게 놓치고 있었을지 모르는 이 소중한 혜택을 반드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정적인 주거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정부의 주거급여 제도를 통해 주거비 부담을 덜어낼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주거급여는 월세, 전세, 자가 여부와 관계없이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국가에서 지원하는 매우 중요한 복지 제도입니다. 단순히 월세만 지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월세를 사는 분들은 매달 발생하는 월세를 직접 지원받을 수 있고, 전세에 거주하는 분들은 전세자금 대출 이자 등 주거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전월세 보증금에 대한 월별 환산액과 실제 월세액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또한 자가에 거주하는 분들은 노후 주택을 수리해주는 지원을 받기도 합니다. 보수 범위에 따라 경보수, 중보수, 대보수로 나뉘며 최대 1,200만 원까지 지원받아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거급여는 다양한 형태의 주거에 맞춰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특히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누구든지 신청할 수 있는 제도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알면 돈 버는 복지 혜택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은 대상이 아닐 것이라고 지레짐작하여 신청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정부의 주거급여는 생각보다 넓은 범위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아직 많은 잠재적 수급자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먼저 본인이 대상에 해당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 주거비 부담을 덜고 다른 필요한 곳에 가계 예산을 활용할 수 있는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2026년 기준으로 주거급여는 중위소득 48% 이하 가구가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 기준으로는 약 123만 원 정도의 기준 소득이 적용됩니다. 이 금액은 매년 정부 발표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가구원 수에 따라 기준이 상이하게 적용됩니다. 2인 가구는 중위소득 48%가 약 206만 원, 3인 가구는 약 265만 원 수준으로 올라가는 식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근로소득 공제 30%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근로활동을 통해 소득을 얻는 분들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 마련된 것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소득을 올리려는 분들이 복지 혜택에서 멀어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정부의 정책적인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은 소득을 그대로 적용하지 않고 실제 소득에서 30%를 공제한 뒤 나머지 70%만 실제 소득으로 계산하여 주거급여 대상 여부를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여러분의 월급이 100만 원이라고 가정할 때 소득 산정 시에는 100만 원 전체가 아니라 30%를 공제한 70만 원으로만 계산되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실수령 월급이 생각보다 다소 높더라도 근로소득 공제 덕분에 주거급여 대상에 포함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 나는 안 될 것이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히 일하는 것을 장려하는 것을 넘어 자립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의 주거 안정을 돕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 공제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복지 혜택의 문턱을 넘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바로 내 월급이면 받을 수 있나 하는 점일 것입니다. 아래 사례를 통해 여러분의 상황을 쉽게 판단하는 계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약 실수령 월급이 170만 원인 1인 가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로소득 공제 30%를 적용하면 170만 원의 70%인 119만 원이 소득으로 산정됩니다. 이 119만 원은 주거급여 1인 가구 기준 소득인 123만 원보다 낮습니다. 따라서 주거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월급이 높더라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례는 많은 분들이 나는 월급이 이 정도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것을 뒤집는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르바이트로 월급이 160만 원인 1인 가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근로소득 공제의 30%를 적용하면 160만 원의 70%인 112만 원이 소득으로 산정됩니다. 이 112만 원 역시 1인 가구 기준 소득 123만 원보다 낮으므로 주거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르바이트나 파트타임 근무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주거급여가 충분히 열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즉, 실수령 월급 기준으로 약 175만 원 이하라면 대부분 근로소득 공제 덕분에 주거급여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계산은 재산 기준이나 다른 소득이 없다는 전제하에 단순화된 예시임을 말씀드립니다.
정확한 자격 여부는 가구원 수, 다른 재산의 유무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주민센터에서 상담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복지로 웹사이트나 마이홈 포털에서도 간편하게 자가 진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의 지원액은 가구 소득뿐만 아니라 거주 지역별 임대료 기준에 따라 달라지는데 2026년에는 이 기준이 전반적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이는 최근 몇 년간 계속된 전월세 가격 상승, 즉 주거비 부담이 전국적으로 증가하는 현실을 반영한 조치입니다. 주거급여가 시장 임대료 현실을 따라가지 못해 실질적인 지원 효과가 미미하다는 지적을 받아왔는데 이러한 인상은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서울 1인 가구 기준으로 약 36만 원대, 경기 지역은 약 30만 원대, 그리고 지방은 약 21만 원대까지 지원금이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년 대비 월 1만 원에서 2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는 수준이라 실제 체감되는 지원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이러한 기준 임대료 인상은 주거급여의 실질적인 가치를 높여 주거비 상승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더욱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서울이나 경기도처럼 월세가 높은 수도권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이제 매달 받는 주거급여로 월세 부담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덜어낼 수 있게 됩니다. 정부의 통계에 따르면 많은 분들이 실제로 주거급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안 될 것 같아서라며 신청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소중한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다음 네 가지만 확인해보면 신청 여부를 금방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가구원 수입니다. 혼자 사는지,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사는지 등에 따라 기준 소득과 지원 금액이 달라집니다. 가구원 수가 많을수록 소득 기준도 높아집니다. 둘째, 실수령 월소득입니다. 근로소득 공제 30%를 적용한 후에 소득이 얼마인지 계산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 다른 재산 소득이나 금융소득 등도 함께 고려됩니다. 셋째, 근로소득 공제 적용 여부입니다. 직장인, 아르바이트 등 근로를 통해 소득을 얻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특별한 공제 혜택입니다. 자영업자의 사업소득에는 별도의 산정 기준이 적용됩니다. 넷째, 거주지역의 임대료 기준입니다. 서울, 경기, 지방 등 지역별로 지원 금액이 다르므로 본인의 지역 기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같은 가구원 수라도 지역에 따라 지원액이 최대 10만 원 이상 차이 나기도 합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이 맞는다고 판단되면 주저하지 말고 반드시 신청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신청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는 간편하게 모의 계산도 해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통해 자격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묻지 않으면 알려주지 않는 것이 복지 행정의 특징이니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2026년 주거급여는 소득 기준과 임대료 기준이 모두 조정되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거급여는 단순히 돈을 지원하는 것을 넘어 주거 환경의 안정화를 통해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저소득층의 경우 주거 불안정은 건강 악화, 자녀 교육 문제, 사회 참여 위축 등 다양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잦은 이사나 열악한 주거 환경은 심리적 안정감을 해치고 사회적 관계를 맺는데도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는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보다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제는 나는 받을 수 있을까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행동이 더 나은 삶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정부의 든든한 지원을 바탕으로 모든 분들이 따뜻하고 편안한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월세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이 중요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